드 어묵 어묵을 펴면
부 오늘 하루가 바뀝니다.
말씀의 능력을 경험합니다.
예!
어묵을 하면 오늘 하루가 바뀝니다. 샬롬. 팔월 십사일 토요일 예수생각 매일 어묵으로 모인 초등부 친구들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오늘도 함께 어묵을 나누며 믿음이 성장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어묵은요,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다시 오실 예수님입니다. 그럼 함께 어묵을 나눠볼까요?
신나는 말씀 읽기,
호기심 가득 생각하기,
등불 따라 행동하기.
여러분, 모든 것에는요 시작이 있어요. 우리의 시작을 무엇이라고 하죠? 두 글자? 네, 생일이라고 하죠. 혹시 여러분의 생일은 몇 월 며칠인가요? 전사님은 오월 십오일인데 혹시 여러분 중에는 어, 몇 월 며칠을 넘어서 몇 시 몇 분에 태어났는지 아는 사람도 있나요? 어, 분명히 자신의 생일이 몇 시 몇 분인 것까지 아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정확히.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나의 시작, 나의 생일은 명확하게 정확하게 알고 있지만, 그럼 반대로 질문할게요. 나의 끝은 언제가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난 언제부터 살다가 언제 끝을 내야지 하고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사람, 정할 수 있는 사람은요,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이처럼 나의 시작이 있는 것처럼 이 세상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도 동일하게 시작과 끝이 있답니다. 동일하게 이 시작은 분명하게 알 수 있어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고 이 시작에 대해서 말하죠. 누가 이 세상을 시작하고 창조하셨죠? 바로 하나님. 하나님께서 창조, 이 세상을 시작하셨어요. 그럼 반대로 질문. 이 세상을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면 이 세상을 끝내는 분은 누굴까요? 맞아요. 하나님. 하나님이 이 세상을 시작하시고 동일하게 이 세상을 끝내실 텐데, 나의 시작은 알아도 끝은 모르는 것처럼 이 세상의 끝을 언제 올지, 정확히 언제가 될지 알 수 있을까요? 모를까요? 모른다. 아무도 몰라요. 심지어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도 그날은 모른다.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이 아신다고 하셨어요. 언제 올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성경을 통해 명확히 알 수 있는 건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이 세상의 끝날, 심판의 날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무서운 심판의 날, 하늘과 땅이 녹아내리는 무서운 심판의 날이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는 어떤 날일까요? 무서운 날? 아니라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고 안아볼 수 있는 최고로 행복한 날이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이, 오늘 어묵 말씀에 나오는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게는 엄청 행복한 말씀이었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너무나 소망하고 기다리게 됐어요. 예, 그, 그 교회 사람들은 지금은 비록 예수님 믿는 그 사람들을 우리를 괴롭고 힘들게 하고 너무 고통, 고난이 많지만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는 우리의 모든 아픔과 괴로움을 없애주시고 내가 그토록 보고 싶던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구나, 보게 되는구나, 그 소망을 갖고 살았답니다. 그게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게 오늘 바울이 알려준 소식이고 기쁜 소망이었어요. 이처럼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늘 예수님이 오실 것을 기다려야 합니다. 다시 오실 것을 기다려야 돼요. 예수님을 내 눈으로 직접 보면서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행복하게 같이 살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야 한답니다. 비록 지금 나를 보면 나에게 어려운 문제와 힘든 일들이 있어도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는 그 모든 것이 벗겨지고 해결되어지고 영원히 예수님과 기쁘게 살아갈 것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삶. 그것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의 삶이랍니다. 우리는 그 소망을 꼭 갖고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 소망, 얼마나 기쁜 날이 올지 기대하는 거랍니다. 오늘 어묵을 마치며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을 하고 싶어요. 혹시 이 찬양 아나요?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알죠? 여러분 이 찬양처럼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맨 처음 가장 먼저 뭐라고 하고 싶나요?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가 칭찬은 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 어묵을 마치면서 이, 예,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사랑합니다, 예수님. 보고 싶었어요, 예수님. 저 예수님 말씀 따라 살려고 노력하며 살았어요. 아무리 친구들이 날 싫어하고 괴롭히고 힘든 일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예수님 믿는 포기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며 살았어요. 이렇게 내가 예수님을 이 다음에 만나면 무엇이라고 말하고 싶은지 한번 여러분의 어묵책에 적어보세요. 그렇게 적어보다 보면은 여러분에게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기대하는 소망이 생길 줄 믿습니다. 아멘. 한번 오늘 어묵을 마치면 한번 적어보세요. 오늘 전도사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을 기대하며 소망을 가졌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에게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기대하는 그런 소망이 가득 찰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이 땅에서의 삶을 어, 힘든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기대하는 소망으로 이겨내며 성실히 열심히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소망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 친구들의 삶을 인도해 주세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가 뭐라 말할까? 항상 그 기대감을 가지고 그 한마디를 품고 따뜻한 마음으로 열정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항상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소망할 줄 아는 우리 멋진 초등부 친구들 되길 바라며 오늘 어묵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